안녕하세요. 청사녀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하루하루가 위태로운 상황인데요. 이쯤 되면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용잔고를 토대로 주식시장의 바닥을 짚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의 폭락장이었던 이천이십 년 삼월 코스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정도가 바닥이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같은 시기의 신용공여잔고 그래프인데요. 코스피가 바닥을 찍었던 시기에 신용잔고 역시 육조 원 정도로 바닥을 찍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코스피의 바닥을 확인할 때는 신용잔고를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데요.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물건을 살 때 물건값을 지불하고 제품을 수령합니다. 주식을 매수할 때도 이와 같은 원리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삼성전자 한 주를 사려면 내가 가지고 있던 돈 오만 이천구백 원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주식시장에는 신용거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객 자신의 돈이 아닌 증권사의 돈으로 거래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물론 증권사도 조건 없이 돈을 빌려주지는 않습니다. 고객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담보로 잡게 되며 주식평가 금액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증권사가 빌려주는 최대치입니다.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주식 투자자 A씨는 현재 삼성전자를 시장가격 기준 천만 원어치 보유하고 있습니다. A씨는 공격적인 투자를 위하여 신용거래를 하기로 하였고 칠백만 원의 신용거래를 일으켜 칠백만 원어치의 엘지전자 주식을 매수하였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칠백만 원을 빌렸는데 가지고 있는 주식의 총 평가금액은 천칠백만 원이기 때문에 담보 비율은 이백사십이 퍼센트로 계산이 됩니다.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겠지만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둘 중 어느 하나라도 폭락하여 A씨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총 평가금액이 구백팔십만 원이 되었다고 해봅시다. 이때의 담보 비율은 백사십 퍼센트입니다. 백사십 퍼센트에 닿는 순간 증권사에서는 A씨에게 전화를 걸게 됩니다. 계좌에 돈을 더 넣지 않으면 이틀 뒤 시장가에 당신의 모든 주식을 다 팔아버리겠다는 내용이죠. 이 무시무시한 전화가 바로 마진콜이며 고객의 동의 없이 주식을 팔아버리는 것을 반대매매라고 합니다. 신용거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이번에는 신용잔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증권사로부터 돈을 빌려서 투자하고 있는 사람은 A씨뿐만이 아닐 텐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빌린 돈을 모두 더한 금액을 신용공여잔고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주식시장의 바닥을 짚을 때 반드시 필요한 개념 중에 하나로 손꼽힙니다. 지금부터는 그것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방금 주가가 하락해서 반대매매를 당한 A씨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A씨가 가지고 있던 모든 물량이 반대매매로 시장에 쏟아져 나올 때쯤이면 A씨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도 한두 명이 아닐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쏟아지고 그 여파로 인해 주가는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증권사가 마진콜을 걸게 되는 고객이 더더욱 많아지게 되고 그들 중 반대매매를 막지 못한 투자자들의 물량은 다음날 시장에 또 쏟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 주식 가격은 더 떨어지고 그에 따른 마진콜은 폭주하고 끝도 없는 도미노 현상이 시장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폭풍이 한번 휘몰아치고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의 시체가 쌓여나갈 때쯤 시장은 바닥을 다지고 다시 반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최근의 신용잔고를 한번 살펴볼까요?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십팔조 원을 상회하는 금액입니다. 지난번 폭락장 때 육조 원대였던 것을 생각해보면 아직 터져야 할 폭탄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섣불리 바닥을 판단하지 마시고 적어도 신용잔고가 십조 원 아래로 내려갈 때까지는 시장의 추이를 지켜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